그냥 갈 수는 없으니까, 여기 올릴 원포인트 레슨 하나 하고 가자. 그냥 갈 수 없으니까. 여기구나. 여기다 올릴 거 하나 하자. 자, 여기 보면, 우리가 이걸 내려다 보면 이렇게 쭉 쭉 내려오면 이게 원위로 떨어지든 원위로 올라가든 간에 우리가 어디쯤에서 들어가 봐야 되냐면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정해져 있어. 이 지지 저항으로 보는 거야. 파동으로 보는 건데 어려운 거 아니야. 잘 들어봐봐. 도움이 될 거야. 이게 이제 톱니바퀴형이라든가 또 이런 건 좀 다르지만 모양이 바뀌어. 모양이 어떻게 바뀌냐면, 자, 봐. 파동이 이렇게 내려와 봐봐. 내려온단 말이야. 내려오는데 얘네들은 지지저항 자리를 이렇게 만들고 내려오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서 파이프 패턴을 하나 만들어. 상투 자리야. 그런데 갑자기 얘가 이 파동이 여기까지 올라갔다 떨어져. 그치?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가 지지저항 자리가 두 개가 있어. 두 개가. 여기에 하나, 여기에 하나. 마지막 파동이란 말이야. 마지막 파동. 마지막 파동을 봤을 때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떨어지잖아. 이렇게. 그치? 그럼 마지막 고점이 봐봐. 여기를 깨고 여기를 깼단 말이야. 이렇게. 이 고점을 깼어. 이렇게. 이러면 다음 봉에서, 다음, 다 이게 그냥 캔들로만 이야기하는 거니까. 다음 봉에서 이 저점을 깨지 않고 다시 어떻게 올라간다. 특히나 38을 여기서 소파동으로 38을 만들고 다시 올라간다. 그러면은 일단은 수로 들어가도 돼. 반대로는 도고. 일단은 이게 파동이 달라지는 거야. 파동이. 여기, 여기. 두 개를 잡고. 이게 무슨 말인지 아냐? 알겠냐 이거? 그리고 여기를 못 깼다 하더라도, 여기하고 여기까지만 중간까지만 깨고 떨어졌는데 저점을 깨지 않고 올라가잖아. 특히 소파동 3파동을 만들거나 하면 무조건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손절 잡고 이렇게. 높은 확률로 이건 70% 이상 기술적 반등이 나와. 그럼 다른 찾아볼까?
이것도 같은 모양이긴 해. 이런 것들이 보면 이제 이거 행보인데, 이건 행보라서 좀 말하기 좀 그러고, 잠깐만. 봐봐봐. 이거 봐봐. 봐봐. 이것도 마찬가지야. 봐봐. 이게 이렇게 올라왔잖아. 이렇게.
Write down all the things I
봐봐. 올라가잖아. 그치? 자, 봐봐. 지지저항 자리에 두 개가 있어.
of what might
상승 지지, 바닥 지지. 이 파동이란 말이야, 이 파동. 그치? 자, 봐봐. 여기서 떨어지는데, 이게 여기까지 떨어져. 그치? 지지저항 자리를 두 개 다 깼어, 이게. 그리고 3판을 만들고 올라가지. 고점을 깨지 않아. 떨어져. 그치? 또, 손절 여기 잡고. 이해하겠냐, 이거? 무슨 말인지?
I never knew.
여기 있잖아. 그러면 여기 중간 잡아가지고 중간 이상은 깨줘야 돼, 이렇게. 중간 정도는 깨줘야 돼, 중간 정도.
Trying to make
굉장히 이게 승률 높아. 그럼 그렇게 우리가 변곡을 봐볼 수 있는 자리야, 변곡을. 이렇게 봐봐. 이렇게 올라간 자리도 마찬가지잖아, 이거. 이렇게 38을 만들고 떨어졌다가 여기는 여기를 깨지 못하고 가다 못 깨잖아, 여기를.
just a quiet
이놈 여기를 탁 깨. 이 지장을 딱 깨잖아. 여기는 못 깼어도, 그치? 그리고 여기 저치 놓지 못하고 맞고 올라가면 수. 특히 60이 받치고 있잖아. 그러면 특히나 무조건 수야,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다 이게 캔들만 봐도 마찬가지. 여기도 마찬가지잖아, 봐봐. 올라오고 있잖아. 크게는 이렇게 파동이겠지, 이렇게 파동. 이렇게 파동이겠지. 응? 이렇게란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가 나왔어, 두 개가. 지지저항 자리가. 여기를 깨고 올라오잖아. 여기 안 깨면은 도, 뭐, 뒤 보지 말고 도야, 그냥 이건. 손절 잡고. 왜 손절 잡으라는 거냐면, 맞고, 맞고, 다시 3판을 만들고 떨어질 수도 있어, 여기를 안 맞고. 떨어진다 하더라도. 그래서 그래. 여기 끼지 않고도.
Frozen
또 볼까?
pages of dust,
뭐, 봐도, 안 봐도 알겠지, 무슨 말인지.
lines of thought,
안 봐도 알겠지. 무슨 말해도. 이렇게 하면 높은 확률로 모을 수 있어.
a steady hand
아, 이런 자리 봐봐. 이렇게 보면.
to make the moments
보다가 이 자리를 얘가 깨, 이렇게요. 깼지. 응. 깨고, 그럼 꼬리를 달았지만 막 올라가잖아. 이거 수, 이렇게.
보면 보여야, 보면 보여. 보면 보여, 이게. 이런 자리 보이잖아, 이렇게요. 얘는 여기를 이게 깼단 말이야. 여기는 못 깼지만 3분의 2 이상 밀어 올렸어. 그치? 그리고 봐봐요. 다시 나오는데 얘도 또 3분의 2 이상 뭐 밀어 올려. 그치? 이게 상승 사다리야, 상승 사다리, 상승 사다리. 이제 졸리니까 말이 안 나오네. 상승 사다리야. 그러면 저점을 깨져갖고 올라갈 때는 수. 그치?
But something stirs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3파를 만들고 이렇게 올라가는 자리야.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자리야. 무슨 말인지 알지?
First light breaks across
이렇게 3파란 말이야, 이거는.
washing tears that
이해하겠지? 무슨 말인지.
hope
이것이 상위 프레임에서 보면 이게 무슨 모양이냐면 이게 도지야, 도지.
waking softly all my dreams.
이제 이런 것이 맞다, 안 맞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고, 이런 이것 보고 우리가 묶어서 보는 거라잖아. 선반처럼. 어? 그러니까 이런 것 자체가 아일랜드라고 그래. 아일랜드 갭이라고 그래.
This hush, the calm runs
이게 같이 계속 묶어서 보는 것, 그런 것들을 많이 좀 익혀야 돼. 자기가 본인이 먹던 못 먹던 간에.
Single note, a warming tone
이건 여기까지 하면 되겠다. 그치?
reminds me.